하나님의 교회가 무엇인가? 교회가 과연 무엇인가? 내 교회, 우리 주님이 세우겠다고 하는 에클레시아, 어둠에서 빛으로 불러냄을 받은 사람들, 고통에서 평강의 자리로 불러냄을 받은 사람 혹은 그런 사람들의 모임, 이게 교회입니다. 교회가 세상의 희망이 되는 이유가 뭔고 하니까 돈으로도 사람들이 자신의 환경을 이겨낼 수 없고 이 세상에서 우리가 얻게 되는 어떤 소유로도 우리의 운명을 바꿀 수 없고 우리의 상처를 바꿀 수가 없고 특히 우리의 죄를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우려고 하는 이 교회 속에서 이 교회가 이 세상의 유일한 희망인 것이 틀림없습니다.
The Word became a man that my soul should know.
벧엘교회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박은조입니다. 11월 17일에 가서 여러분을 뵈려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시겠다고 선포하실 때 바로 여러분과 저 그리고 우리의 가정, 벧엘교회, 은혜샘물교회, 이 교회가 죄와 죽음의 권세를 이기는 하나님의 교회가 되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이 영광스러운 말씀을 우리가 함께 좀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곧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